오늘은 이렇게 생긴 스카이 그리드라는 맵에서 드래곤을 잡아볼 겁니다. 그런데 저희가 맵의 버전을 잘못 가져오는 바람에 치명적인 오류가 하나 생기면서 난이도가 급격하게 올라가 버렸습니다. 일단 바로 가시죠. 야, 얘들아, 오늘 할건 <목소리> 야, 요, 이제 요꺼라지 맵에서 드래곤 잡기. 오케이. 아쉽 뭐 그냥, 그냥 <목소리> <오, 쉽게>. 야? <laughs> 야. 일단 시작하자. 시작하자. 시 일단 시작하자. 어. 어 시작하자. 일단 시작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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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이자 시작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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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그 조각돌 생성기 먼저 만들자. 응. 그거 뭐막 갖고 있는 놈이 만들어. 이렇게 해서 이제 이라 얼라 얼라. 이거 맞아, 이거 받아. 아, 이거 일단은 일단은 좀 땅을 좀 안전하게 넓힐까? 어. 일단 거기 넓혀. 일단 코블슨 수렁기를 만들어서 그걸로 넓히는게 아, 나갈 거 아, 그래, 같아 그래, 그래. 어 맞아 맞아 맞아. 나 일단 근데 그거를 만들려면 잠깐만 이거 블록 좀줘 볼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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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안돼. 야나 이... 블록을 갖고 올게. 그러면 은너 이거 들고 있어봐. 오. 오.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띨게 어, 오케이, 어 오케이, 확실하다 오케이, 확실하다. 오케이, 확실하다 확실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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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나 철갖고 철갖고 왔음 야 이거 주변에서 그걸 찾아야 될 듯? 그 약간 소스퍼너 이런거? 어, 먹을 맞아, 거. 음 응, 열심히 어. 찾아 어 일단 찾아 일단 우린 도... 이것 좀 하고 있을게 어 일단 돌을 캡돌 곡괭이를 만들어 더욱 더 좋게 이러고 철 펄로 이동 돌네 개면은 토끼 하나 만듭시다. 토끼를 만들어 주시다. 아고괭이또 만들었네 이런 씨. 야 근데 상자에서 뭐 나오냐? 나 상자 털었는데 지금까지 하나도안 나와, 하나도 안, 뭐 안, 나와, 나와 그래. 안 나와 안 나와 그냥 박혀 있는 거지. 야 이거 이거 흙을 이게 싹싹 풍 설치. 상자 할때 말해놓는 거야. 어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진짜 이새끼야 설치를 이씨 아 이거 왜 이러냐 아 이거 물어 여기다 이렇게 해야 될 듯? 아니 아 아니. 진짜 이새끼 때문에 X될 <laughs> 뻔했네 진짜 와야 인류가 망한지 인류가 인류 멸종이 지금 방금 진행될 뻔했네 진짜 이새끼 때문에 야 <laughs> 이거 민재야 저 앞에 뭐가 어디냐? 어디 여기 마이너스 아 일단은 일단 상황도 알려주면안 되니까 여기 아 오케이 이거 잠깐만 여기다 일단 땅좀 넓히고 이거 새로운 방식으로 만들어볼게 음, 그네칸짜리어 오야 이거 존나 오랜만에 본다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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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스. 이거 얘그 층별로 있는 게 나눠져 있는데. 맞아 맞아. 그러니까 아래에는 이제 심층한만 나오고 그러더라고. 어 근데 그 몬스터도 그런 거 같거든. 이거 한번 아, 꼭대기 그래? 쪽꼭 어, 꼭대기 쪽을 한번 가보고 싶은데 나는. 저쪽 가면은 뭐소 같은 거 있을 거 같긴 한데. 그러니까. 오케이. 이거 기지 좀 넓히면은 한번 꼭대기 층 올라가 보자 우리. 어, 야 이거 그냥 캐면 되지. 어, 캐면 돼. 어, 그냥 나블로그로 그냥 올라가야겠다. 돌 만들... 어? 아니, 철 국경이 만들. 철, 철, 철 국경이 만들어야겠다. 그 규민이가 거라 만들면 규민이의 분노가 무섭지 않니 너어차피또 어, 어차피 아, 있어 철. 음. 예? 뭐, 소리야 돼? 방패 세개만들어 하나씩 하고 하나 세 개는 내데아이제 규민이의 분노 받는 <laughs> 따지, <넌>. 잘 알아? <laughs> 어. 했다? 어. 아, 형이 그, 다새로서 뭐, 줄게. 음. 엄마, 어. <laughs> <laughs> 안돼 비미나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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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야야야야야 <laughs> 저거 새끼 내 건데 싸가지고 오오 <laughs> 어? 잠깐만 오 어, 잠시만요 오히려 김미나 형이 다이아몬드 곡괭이로 복구 쳐줄 게임마 아 좋다 좋다 <laughs> 야, 이 정도면 이 정도면 될거 같아. 야, 근데 야, 몹 뭐, 스포너는 없는 거 같은데 그냥. 아니 아니야. 아니야 꼭대기층에 있어. 내가 을 때는. 아그 뭐지? 흉으로땡겨 봐도 이게 어느 기점 그 위로는 그냥 없는데? 본위 뭐, 스포너가? 아, 그러면은 야, 그거겠다. 그 여기서 농사그 아니야. 아니, 지옥을 가서 이, 지옥을 가기에는 옵시디언이 그 옵시디언이 어. 없어. 없다고? 아, 일단 음, 갈수 있다. 갈수 있다. 있다. 그맨 스폰맨 아래에 그거. 용암 있잖아. 용암 있으면 아, 갈수 그래. 있지. 용암 있으면 갈수 있지. 아야 고기민, 응. 야 규민아. 이 자식 이거 봐라 이거. 아 이거나 먹어라. 여한새, 여여여여 여. 자, 우리는 따라와. 여기 우리는 이제 여기로 가야 돼. 어디냐 여기. 우리는 여기로 가야 돼. 야, 안 돼. 야이 쓰레기. 야이새꺄 내가 봤을 때 이래 근데 이거 어, 어, 어. 배단으로 올리는 것보다 어. 일자탑 쌓고 올라가서 물을 뿌리거나 아니면은 저 그냥 사다리 만들어서. 게 아, 내가 봤을 때저 꼭대기까지 가려면한두 세트 있으면 되거든? 나 지금 한 세트. 나한 아, 세트 상자 있어. 야, 나돌다줘 볼래? 이동할 때니까 달고기 넣어. 이거 이동해봐. 이동식 디스크 레스킷. 아니 가다가 블록 부족하면은 아, 그냥, 우리가 물을 올라가서 보급해주면 어. 뭐, 돼. 아 어, 맞아 맞아. 그러니까. 어캔캔캔 우리 캔 올. 부족하긴 하다. 어나 지금 가는 중이야. 그럴 줄 알고. 확인했다. 네, 어휴 기다. 어 <laughs> 그럴 줄 알고 가고 있어. 아 상어 오대지 말아요 여러분. 나 이미 가기엔 뭔가를 을 건넜어. 왜 어딘데? 그러니 끝까지 안할순 없잖아. 와 그냥. 아 그냥 이거 끝까지 올라간 다음에 여기 중 여기다 물 뿌리면 되거든. 어 맞아 맞아 방향 기억해놨거든. 그다음에 여기서 이걸 넣어가 그래. 올라가지. 아, 난 물량도 있으니까. 어 올라왔다. 올라왔어? 나마녀스폰 오고 여기는. 그거 물물 위치 내가 알아. 기억해. 여기 여기. 나도, 나도 방향 기억해 어. 놨어. 어, 이렇게. 이렇게. 여기, 여기 여기. 야, 오렸다 일단 똑같이 위치 지안 아, 돼. 이거 이미 이미 아래 좆돼 가지고 이거 그냥 그 위에 다시 만드는 게 나을 거 같은데. 아, 그래? 그럼 일단은 용암을 어떻게 모아 갈 건데? 아, 그러니까 요금. 거기 양동이만 그 들고 와봐 봐. 양동이만 콕 퍼가면 되지. 어, 여기서 깨고 양동이로 퍼. 어 그리고 올라가 올라와 그래 아이템 대충 챙긴 다음에 이거 그냥 여기 싹다 이사를 하자 그냥 맨 이거 음, 싹다 챙겨 와라 어. 반갑다 어 뭐야 형 왔구나 아이 <laughs> <laughs> 아니. 네. 야, 이거 이제 하루 종일 이러고 있는데 이... 뭐야 이거 안 해나. 똑같네 그냥 게임이 안 해. 이 스카이블록보다 더하기해 이게. 스카이블록은 그 중간중간에 파격적으로 아이템을 주는데 이거는 그런 게 없어서 상호 씨, 파격적 아이템 필요해요? 아, 필요하긴 해. 아, 응. 어, 이 새끼 말안 되네. <laughs> 아, 상호야. 그 진짜 파격적인 거 가져왔다. 어, 어, 자, 파격적인... 단돈 5만 원. 아, 쪽쪼 쪽깔. 아, <laughs> 4만 원. 더는 안 돼. 저, 더는 아, 안 돼. 아, 충전 혜택 있나요? 첫충전 아, 혜택. 아, 충전 안안 혜택 안안 당연히 안안 있습니다. 어뭐뭐 뭐죠? 5만 원 충전 시 500원 증정. 이 야, 이거 꿀실하다님 아? <laughs> 1%는 음성이 나가는데. <laughs> 기다려봐, 그, 아, 기다려 봐. 기다려 봐. 지금 농사 지으려고. 나 농사 지어야지. 농사 지어야지. 오케이. 야 yeah, 우리의 희망의 씨앗 어? 야야야 유리 어? 야 유리병 잠깐만 야, 유리병? 어? 유리병? 어? 정말로? 방아구야? 잠깐만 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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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서 구워 배류아 나무 곡괭이로 구워 야 석탄 키운 사람 없냐? 다이아 곡괭이 두고 석탄 좀 캐러 갔다 올게 돌 곡괭이 들고 척탄아 나무를 캐자 그냥 나무를 캡시다 열어봐 이거 이긴 다음에 아 기다려봐 철 구워는 거 없니? 아 잠만 깐 나도 화장실 한번 왜이왜 때려 Super s 야아이 Super 까 Super s h 야 Super s 이렇게 한다면 어쩔 거지? 뭐? 아, 아. 저 죽여요 쌍둥이들 레 내가 봤을 때 근데 내가 한번한번그 저기로 내려갈 필요가 있어. 아 그냥 뭐그 신호기로 옮길 신호기로 올, 옮길까 그 위에서 그어차피저 어, 내려가야 된단 말이야 그 아래 저엔드 저쪽으로 uh -huh. 그냥 그 플랫폼을 젓다가는 게 맞는 것 같긴 한데 아 플랫폼을 그냥 옮겨야겠다 이거 전적으로. 기다려봐 한텐다 놓고 한번 죽어야겠다 그냥. 고 여기서 석탄을 캐가 석탄을 캐서 돌아갈게 김민주야, 그 걸로. 김민야그 스폰 위에다가 이상한 거지? 아 스폰이 스폰이? 빵쥐방! 와우! 엄청 빠른 투! 자 위에서 희망의 물길이 내려오고 있다. 희망의 물길이 내려오고 어, 내려 내려가다 없어졌네요. 내려 <laughs> <laughs> 어? 내려가다 <내려오도> 없어졌네요. <laughs> 개새끼야 물물 빨리 물물개새끼물물물 <laughs> 이동했어 물 이동했어 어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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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 숲원쪽 숲원쪽 아 저이구나 오케이 찾았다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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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이 야 와이 왜이 용암이 막혀있다 막혀있니? 헤드랍 아니 그 뭐냐 그 그거 아, 작작자이놈 저기에 거뭐있으면 지옥을 어떻게 가지? 아기다거 뭐야, 이거 야야 이거 그 이거 뭐로 용암 뭐사한다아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거 Okay, 얘들아 걱정하지마라 지금 거미 끌고 가고있다 얘들아 <laughs> 어 거미 확인했다 <laughs> 민재가 거미 끌고 가다가 갔는데? <laughs> 스켈레톤한테 <스케르토한테> 갔는데 <laughs> 이런 스켈레톤 <스케르토는> 개씨 <깨시? 웃음> 아 진짜 내가 진짜 존나 오랜 시간동안 겨우겨우 아 스켈레톤 <laughs> 야이개야 민재야 너철좀 있냐 철좀오오오 <laughs> 여기 내가 먹 내가 죽은 딛혀 있을게 여기 내가 먹은 철 여덟 개 있을게 내 시체가 여기서 있었네 중중 석순 캐야 되는데 석순 그런지. 야 그럼 우리 우리 석순도 필요해 석순 석순이 뭐야 <laughs> 그 용암복사 용암복사 그거 어디 있냐 아래 아래에 어뭐 있을 거 같아 아래 내려가 볼지 뭐나나 이거 철캐고 내려가 볼게 아씨 아나 ㅅ 게 올라오는데, 올라오는데 좀비가 한대 치잖아 욕이 안나와? 아, 그 ㅅ 람 욕이 나오긴 한다 야뭔말 하니까 나 그거 생각난다 옛날에 이제 그막 이제 그 처음으로 욕이라는 걸접봐아 ㅏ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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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ㅏ ㅏ ㅏ 라 ㅏ 나 일단은 야, 나, 나, 나그 철국이 하나만 만 들어겠다. 야 아, 지짜 나, 아이 진짜. 1 0철이 100만. 1지 마. 만 100만. 1 0 0 나. 아 건드리지 0 0만 100만. 1만 100만. 1만 좀 많이 심한데 성거야? 일름 엄마한테 일름 보여야겠다 이거는. 일름 보하면 내가 그냥 병어이 받아들이고 잘 보냈습니다 어머니. 아우지 뭔데? 어쩔 수 없지 뭐. 그래? 이맘 연락처를 응. 하나 받아야 되는데. 받아줘. 010 응, 여기 점적석이 있긴 하거든? Uh -huh. 어 멋있어. 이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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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따, 아, 이따, 에이, 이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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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 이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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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이이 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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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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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어. 아 어, 됐다. 형님 어디서 점적순 점적순 여기, 여기 점적순 씨이 손으로 캐져 아 캐고 있어 너가? 어 손으로 캐져 아 여기도 있다 어, 하나만, 하나씩 되긴 되긴 해, <laughs> 이야, 하나만 있으면 되긴 해 이거 이야 하나만 있으면 되긴 해그 점적순이 많으면 많을수록 그 저거잖아 키울 필요가 없잖아 그리고 많이 설치할 수 있잖아 아, 아, 많이 설치야어어그 많이 어. 설치하는 게 목적이지 츄 올라가자 아 어, 이거, 이거 일단은 가마솥 이거 하나 캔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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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지금 당장 필요 없지 안 아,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여기 아, 넣어주고 님들 이거 야 석순도 피야 그 석순 블록도 필요하다 아닌가? 아 있어야돼 있어야돼 아닌가? 없어도 될거 같기도 하고 아 석순 블록 있어야돼 야그거좀 갖다줄 수 있는 아 있네 석순 좀더 갖다줄래? 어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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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님들 이거 용암 이거 <laughs> 그쭉 넓힐 수 있어요? 이거 그러니까. 그 용암 그한 줄로 어. 쭉 넓혀지는 거 있잖아. 그다 어, 떨어지는 맞아. 걸로 알고 있어. 그 그어 그래? 흐르는 용암도 다 떨어져. 아 그럼 내가 잘 개조해 볼게. 어, 절 어. 개조해 볼게. 그럼 이거. 적순 씨, 제가 가고 있어요. 적순 씨, 어유, 적순 씨, 아왜 이렇게 뾰족하게 굴어? 이리로 와봐, 새끼야. 점적순 씨, 이리 와보세요. 점적순 씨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7년 87세예요. 아, 87세시구나. 아, 87세 점적순 씨이오시고 제가 젊게 20년은 젊어 보이게 해 드릴게요. 젊어 보이려면 개명부터 하셔야겠다. 음, 개명부터 좀 하셔야겠다. 점적순 씨는 조금 짜칠수 있으니까 점 시선은 유지하 유지하되 좀 신선하게, 플래시하게 좀 어, 엘리자베스 3세 정도로 갑시다. 그거 너무 너무 해바요 나이가 좀있어거 어... 그러면은 점 엘리스 씨로 가자. 점 엘리스 씨 어떠신가. 점 카리나 씨로 가자. 오점 보라맨 씨. 오 좋은데? 점순위로 가자. 아이씨. 난 점. 이십 년 늙었어. 좋댔어. <laughs> 아 그러면은 이, 이 이름이 좀 내가 봤을 때 순둥 순둥 하시니까 점착폭탄 씨. 좀 이제 화끈하게. 오케이. 점착폭탄 씨 반갑고 브라싹해. 와매 배고픔 때문에 못 가는데 잠깐만. 수, 선생님. 다다다다다다다다다이다다다이다다쪽이다이쪽쪽이이 쪽, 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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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쪽, 다 쪽, 다 쪽, 다 쪽, 다쪽다다다다이다이다다다다다다이이다다다다다이다이다다다다민이다다다다이다다다다다다이다이다다다이다다다이다다다다다다다 석순 씨 도착이 새끼야. 아 일단 석순 씨 줘봐. 음, 상자, 상자, 상자. 아 석순 씨. 아점 석순 씨 줘봐. 아 상자 뭐, 있다고 없잖아요. 없는데요. 여덟 개 넣었는데. 안 깼다 안 뺐다니까 나. 이민아? 나안뺐는데야너 <laughs> 인벤토리에 점적 순씨1 4개 있잖아. 점적석. 점 이거 말고. 아니 점적순이라면 이 미친새끼 아까부터 적순씨 이질한 하면서 이거 적석이잖아. 미친, 그래? 이거 적석이잖아. 저 새끼 뭐지 도대체? 아 저게 그러네. 뾰족한 점적석이야. 아니 아니 그 이거 말고 상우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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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적석 블루. 아 모르네 점적순이. 그래. 점적수는 내가 아까부터 그냥 그뾰족한 점적성이 별명으로 부르고 있었구만. 이 씨는 이해를 못 해. 아니 근데 띠가 챘다 이나 이거. 뭐 어, 이거 왜 되냐 이거? 너무 어, 수 되네. 점적순 블록이 어디 있어 이 새끼야. 아니 블록 중에 점적순이 어디 있어? 에이. <laughs> <laughs> 아, 어떻게 블록 이름이 <laughs> 점적순은 <순이 웃음> 돌이니까 점적석이지 당연히. 그래, 아니, 아니 속 존나 나락하게 하네 진짜. 아안 나깝기는. <laughs> 병신. <웃음> You can the world, come come 뭐지? 용암이 안 떨어지냐? 이 아래로? 용암이 그안 흐르는데 이 아래로? 불러. 그 그냥 느리게, 흐르는, 느리게 흐르는 거야 저거. 2000 years later. 야, 내가 아 어, 여기 있네. 내가 아까 시돌캐놨거든응시돌은 음, 봤어. 어, 네 처리 어, 철이없어철 철이 하나 와 기다려 봐. 갔다 올게. Let's g 야얘 e 아 스포너가 e 보여 음... 스포너 있 t 있어 있어 블 t s 여기있네 뭐야 go! Let's go! l 아 t s go! Let's go! Let's go! l 아 t s go! l 이 t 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 그대로 t s go! Let's go! Let's go! Let's 야 이거 야 이거 소울샌드 이런 씨두 컸더라. 야 철을 더 캐야겠는데. 오야예 어, 블록 들고 빨리 여기 여기 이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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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쪽 네. 그쪽 맞아 가자 내려 내려 내려. 와야이스 <laughs> 아, 진짜 저 벌나 새끼. <laughs> 내가 죄를 믿고 씨 여기 혼자 있다니 진짜 말도 안 되는 씨. 어. <laughs> 아니 바그. <바로> <laughs> <laughs> 아유, 진짜 블레이즈 <laughs> 개새끼 진짜. 블록 다시 챙겨서. 으으음 <laughs> 음, 블레이즈, 응, 음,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지려하지마지려하지마 아야, 이거 내가 너야, 이 난이도가 너무 어려운데? 아, 니 그러니까 방패가 저, 있어야, 방패가 있어야 방패. 된다. 아니, 그러니까, 방패, 있어야 된다고. 그러니까. 방가 있어야 된다. 그런데 지금 방패 안 들고 있어. 야방야 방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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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고 갈게. 방패, 어딨어? 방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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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방 방패, 방 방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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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 방패, 방패, 어패 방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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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방이거패 마이너스 한패 방패, 쭉이어는거 있어 아, 이거나 아, 도끼 들고 올걸 그랬다 아니아 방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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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나 미츠보 가서 막아야 되거든 아, 씨 어, 민재야, 잘 있어 칠 여덟 개두 개. 야 이거 씨. 아니 뭐가 복귀도 들어가겠다. 복기도 들어갔다 했네. 뭘? 너무 너무 죽은 거 아니야? 아 줘봐. 그 나도 좀 줘봐. 어 어떻게 죽었어? 아야 이거 이거 봐. 야 엔더맨 스파너를 좀 찾고 싶은데. 네가 찾고 있어? 있던지. 애가 이거, 이거 막아야 될거 같아. 아야 그왜 미로 왜 미로? 왜어 그래 그래. 위에 막아야돼 위에 야그 돌도 없냐? 그 규민이가 돈도 존나 많이 갖고 있겠네 어딨어 나 아까 죽었잖아 아... 총산받고 싫어 오케이 다 구했다 다 오케이 많이 와 상자에 넣어놨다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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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옥 좀, 아, 좀 뛰어다녀 봐야겠다 나는 예, 뭐 어디 뛰어다니면은 뭐가 나오긴 할겨음 마녀.. 어스크 아자 구워서 삶아버리고 싶네 어스크 아유 마녀 바가놓을 자리에 그냥 엔더맨이나 바가놓지 근데 이거 어 스폰 근처에 있을 확률이 좀 높아 보이거든 근거가 음. 뭔데? 응. 음? 그.. 그냥 음, 음. 아 커닝페이퍼가 대충 그 어. 근처였나보지 뭐어 맞아 뭐야, 닭이다. 닭이요? 닭이 있다고요? 아니 닭 스포너 말고 그냥 닭. 그래 이제 지금 와서 그거한 말이 필요 없어. 맞아. 이미 너, 이미 너무 늦게 나왔어. 이미 뭐 동물 교배 시키고 의미 없는 시기. 그냥 대꾸래. 어 있어. 양. 양은 좀 의미 있는데. 그러니까 세이브가 돼서. 아니 도망나 그거. 그거. 그, 어 가위가 없어. 아 여기 집에 있는데? 뭐 좌표 기억해놨다가 뭐든지. 좌표 어딘데? 여기 사십에 팔0 사십에 80, 80. 가깝네. 용량에 바로 접히네. 집 한번 들렸다가. 알비 가는 김에 뭘 좀만 챙겨 가야겠다. 그치? 어? 아 그래 위구나. 그 이게. 와, 아... 얘들아, 응? 아? 형 양털 세개 들고 가고 있다. 음 그래 그래 좋았다. 드디어 드디어 세이브라는 걸할수 있게 됐다. 녹화 시작 2 시간 세이브. 아. 달콤하다. 달콤한 꿈이 이름이 적어진 이유가 있었네. 어, 자금 캐서 피글린 교배할래? 피글가 어디 있는데? 피글린도 스폰은 있을걸? 거기다가 그 바, 나가놓고 금 신발 같은 거 신고 가가지고 그냥 그 거래하는 게 빠르지 않겠냐? 내가 좀비 피글린은 는데 그냥 피글린 스폰은 내가 못 봤어. 나도 못 보긴 했어. 이제 돌아다니고 있는데. 찾으면 있지 않을까 지옥인데? 어, 지금 그냥 찾고 있으니까요. 어 그냥 피글린 스폰은 여기 하나 있다 마이너스 25에 마이너스 300 일단은 여기가 어. 하나 적어둘게 아 근데 그러면은 그냥 피그맨 공장 만들어서 우리 벌해도 응. 되겠다 어 그니까 러 이게 나를 그게 빠를 것 같지 않냐? 이미 찾아놨으니까 어 규민이가 말한 민이아 일단 나아 근데 그건 있다 금이 무한이 아니야 금이 어. 무한이야 피글린 공장을 금... 만들면 돼 좀비 피글린 어 맞아 어. 좀비 피글린도 내있스 네, 그냥 좀만 더 달면 있어 어 그냥 공장이랄 것도 없음 그냥 그거 그물 그냥... 그, 어, 어, 하나 들고 그래. 이거 제작 보니까 그 제작자가 그 뭐지 성격이 고약해 대신 굉장히 해 아주 표독해요 아주 어나 아주 아니, 이상해. 편하게 가는 꼴을못봐 그냥 야야 그러니까, 어? 공장 만들어 그냥 어아 종비피곤 찾았다 아 근데 나 이거 그걸 안고갱안 들고 왔어. 아, 좀비 피그맨. 아, 나 진짜. 하루 왼쪽은 이걸리긴 하겠다, 이거. 지금 그마 42개예요? 그 귀민아 뭐 같이 가. 아, 나 이거 가서 금 정정산 좀 함. 이거 청산 당하면 안 되니까. 그래 청산 한번 해. 와 진짜 미칠 브리. 진짜. 아자 추억의 맵을 뭐 이렇게 좃같이 하냐 아, 나 진짜. 아 이게 다 상자 안에 아이템이 없어서 그래 이거. 그니까. 어 오케이. 들어봐. 어, 자식. <laughs> 거래 한번 때린다. 야 이거 씨, 너무 위험한 거 아니냐? 이거 금불럭 옆에 이거 와... 오우... 뗄뻔 진짜 야, 인류가 멸망할 거니까 뭐. 인류가 그렇게 심혈을 받냐? <laughs> <laughs> 인류가 그 정도로 멸망하면 속이 좀 나가는데? 야 얘네 왜 거래를 안 해? 아니 거래를 막을 수 있어요? 거래가 안 돼? 아 우클릭 우클릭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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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더진주, 엔더진주 하나도 하나를 안 주네 그냥. 아휴 아유 그냥. 아 이거 내가 왔을 때 버전 안 맞아가지고 상자 그 명령어 작 상자 안에 그 넣는 그안 아 하는 걸 수도 있겠는데. 어, 아니 그런 거면 너무 억울한데요? 아, 야 이거 엔더맨 스폰 얘그그게 있는 게 아니, 없거든. 없는데 이게 상자 안에 엔드맨 스푼 알이 생성이 된단 말이야. 돈을 아 바꾼 거야 이거. 없는 게 맞아. 없는 게 맞아. 아니 존나 어렵게 난이도 극상으로 하고 있었네 이거. 진짜. 그러니까. 어쩐지 이게. 어쩐지 이게 상자 안에 아무것도 없을 거 없는데. 야야, 괜찮아. 야 세계 최초 타이틀 붙일 수 있어 한 잔에. 세계 최초 특이한 방법으로 클리어했습니다. <laughs> 어쩌고 저쩌고. 어 그러고 싶은데 내 지금 쿠킹이고 뭐가 아무것도 없어. 아니다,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가까우니까 내가 하는 게 나을 것. 어 약간 이쪽으로 오는구나 그러면은 컨설팅 좀 들어갈게요. 네. 예, 잠시만요. 컨설팅 좀 들어갈게요. 아 내가 또 이거 근데 이게 좀 출력이 아 이거, 이거 좀 출력이 약하네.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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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내가 좀 이게 엔진 같은 거좀아 이런 게이 오십 나 지금 5 7개나 음, 몰라 나는 봐야 돼나나 응. 몰라 그냥 개많음 만들만 만들 오5사개이 정도면 이전에 구한 거보다 훨씬 많이 있는데 상관 안더 만들 거는 위에다가 이거 아, 나 힘들다 와 이거 큰, 요, 뭐, 씨, 미쳤냐 이거 시아 다섯 어, 시간 했네 십 <laughs> 하나 나, <웃음> 나 <웃음> 이만큼 있어 지금 몰라 이제 거래하고 알아 어떡해 다이아비 좀, 좀 캐고 있어 거래하는 동안 이제 다이아 캐면 돼어 내가 캐볼게 나도 나 이거 안전함도 써서. 아, 나도 함도 어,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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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찮았거든 p w 원래. 나도 보다 보니까 어지럽다 이제. 아나나 나 속이 너무 안좋아나나 a n t to 나 n o w t h a t 거 what 보 o u don't want 거야 k n 야야 t h a 야 s 도움, 그래. 도움. 이거 야 이거 o u don't want to know that's what 이거 u don't w a 이 t to k n o 오 t 네. 이오 다섯 개! 다섯 개! 야한 번에 다섯 개! 한 번에 다섯 개! h a t s o k a 야 이번 이번 s o 끝날 수도 있어 t s okay. That's o k 야 y That's okay. That's okay. That's o k 더 y t h a 세개더 k 이스 그럼 a t s okay. That's okay. That's okay. 몇 개고? 여섯, 뭐야? 여섯 개 있네? 야 이거 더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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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끝야이야 이거 뭐야? 잘 나왔어 이번에야터거뭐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 이거 뭐 이거 알아서 거뭐뭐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이도 뭐야? 이블록 한잔해 야 아으 아 아유. 아유. 아유 아 한잔해 아으 어, 아그활 없냐 활? 어야실 실 있다 분동화살이... 실 있다 야 군동화살이 군동화살 존나 많나 실은 활 존나 만들어 야 어, 어, 존나 활, 활, 만들어 활, 그래 활. 그게 맞다 이거, 하, 이거 한 세트씩 챙겨 이거 활 엔더의 눈이랑 다 줘봐 봐 이거 내가 만들었어 요가 줄게 이거 군강화살한 세트하고 사십일개 다 챙겨주고요 네가 다 챙겨주고요. 챙겨 그이 새키야 이거 인당 아십개 정도는 하네 그거 아 야, 그래. 가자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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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대 깨 침대 깨 침대 들고 와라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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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같은 게임 아빨 공설치 빨리, 야, 빨리 아, 아, 그렇게 따따따따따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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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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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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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스아 그래, 리스본 아스본 리스본 야, 야, 리스본 리스안 어차피 요부터 터나는데 아, 위에서 위에서 터나도 떨어지면 그래 그래도 도에축해 그냥 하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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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하자 이거 그냥 이거 딜로 쓰자 어차피 어차피 떨어지고 물 물도 있고 야 또라리 좀중으로 쓰자 이거. 그럼 가자 어 딜용으로 투자그러냐아 갑시다 어? 야 곡괭이 곡괭이 있는 사람 어? 너, 일단 나 어? 어? 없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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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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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웃음> 오 도움 도움 도새야말태워 새끼야 뭐 도매니가 나랑 <laughs> 화는게 아니라 오늘은 마무리 다 하는구나. 나저 할게. 됐어? 됐어. 바뀌나바뀌아철 아, 철창, 아, 아. 철내 가서 죽을게, 철창. 나 깨고 깨고. 물량도 있는 내가쓸 때, 삶 거보다 훨씬 빨라. 오케이, 깨고. 먹을게, 오케이. 나 바꾼 거 아니야, 이제? 훨씬 아, 더블. 하나, 하나, 나 깼다. 오케이. 이런 다활다 네? 네? 네. 어, 하나, 하나, 하새끼들아나 하나, 나하 어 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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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지. <목소리> <다이아범 졸나 세게? 목소리> 아 존나 야야 아, 조조 개새끼. 아... 오케이아 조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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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새끼. 오세요 어? 아, 개새끼, 예. 개새끼 개새끼 개새끼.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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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소리>